첨단 설비와 철저한 품질 관리 그리고 저탄소 해썹 인증을 바탕으로 국내를 넘어 해외 시장까지 발판을 넓혀가고 있는 대전 충남 양돈농협. 조합원들의 안정적인 소득과 지속 가능한 축산 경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대전 충남 양돈농협의 이제만 조합장을 만나봅니다.
저는 2006년부터 대전 충남 양돈농협의 조합장을 맡고 있는 이재만입니다. 현재 우리 농협은 36년이라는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조합원분들의 변치 않는 믿음과 직원분들의 부단한 노력으로 최첨단 축산물 공판장을 보유하고 있는 양돈농업으로 발돋움했으며, 앞으로도 조합원들의 소득 증대와 고객과 상생하는 농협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포크빌 포도먹은 돼지는 오랜 시간 동안 소비자의 신뢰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청정 도축 생산을 위해 사육 단계부터 판매까지 철저한 위생관리 시스템으로 운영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브랜드 농가는 사육 단계에서부터 농장의 해썹, 무항생 인증을 의무화했으며, 앞으로는 저탄소 축산물 인증이라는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돈육 브랜드라는 인식을 소비자에게 각인시킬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는 바로 우리 농협이 소비자들과 견고한 신뢰관계를 형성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포크빌 축산물 공판장 추진은 단계부터 우리 농협이 목표로 했던 단순한 도축장이 아니라 도축부터 공판, 가공, 유통, 자원순환의 전 과정이 한 공간에서 해주는 패커형 축산물 공판장 건립이었습니다. 이에 선진 축산국인 덴마크의 선진 기술과 설비를 과감히 도입했으며, 그 핵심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국내 최초로 도입한 소 사전냉각 터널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도축 직후 지육을 마이너스 3도 환경에서 110분간 순환 냉각함으로써 육색과 육질을 개선하고 수분 감소를 최소화함으로써 고기의 신선도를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생산자뿐만 아니라 소비자까지 우리 농협의 도축 품질에 대해서 상당한 만족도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의 해썹 인증과 함께 청정축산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정부의 탄소 저감 정책에 발맞춰 저탄소 인증 축산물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식품 안전에 대한 객관적인 신뢰를 제공함으로써 실제로 대형 유통업체 및 백화점의 프리미엄 마켓 개척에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실로 저탄소 프리미엄 제품을 충남 지역 학교급식과 현대백화점에 공급하고 있으며 삽교농협 하나로마트의 경우는 별도의 포크빌 저탄소 제품 부스가 설치되어 활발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대전 충남 양돈농협의 홍콩 수출은 단순한 판로 확대를 넘어 우리 지역 축산물의 해외 시장 진출 교두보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외국산은 좀 오래된 냉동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냉장도 들어오지만 어쨌든 우리나라만큼 철저하게 이력 관리하는 나라가 없어요. 과거에는 냉장으로 있던 돈육을 냉동을 강제로 시켜서 수출을 했는데 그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냉장을 냉동으로 해야 되니까. 그렇지만 우리나라만큼 이력제나 전산 시스템이 잘 된 데가 없다. 그래서 검역원과 협조해서 현장 검증을 몇 차례 걸친 과정에서 앞으로 내수용 돼지를 냉동했던 것을 바로 수출할 수 있게끔 시범 도축장으로 풀었거든요. 이것이 큰 우리나라 앞으로 수출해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수출을 함에 있어서 하나의 오점도 없이 정말 정확하게 관리함으로 인해서 다른 업체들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하는 시범 역할을 앞으로 충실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풀어줬다는 거에 대해서는 정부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했다는 거에서 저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84년부터 양돈을 시작한 지 저 또한 많은 양돈인 중에 한 명이자 양돈농협 조합장으로서 양돈은 저에게 있어 삶의 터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축산업의 한 축인 양돈산업의 미래가 밝지만은 않지만 앞으로 세대에게는 희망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